哦呀。 손자 네 선생님 손자 네 선생님 혼자네 선생님 명자네 선생님 춘자 네 선생님 형자 네 선생님 독자 예 선생님 <웃음> <우와>. <웃음> 오, 오늘 결성한 사람이 없네 아, 우와 신기하다 그치? 네. 무슨 사람이 없어 자, 이거 풀어볼 사람? 풀어볼 사람? 어? 정재하? 나와서 풀어봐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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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뭐 오프로스야 들어가 자이 영희 아빠한테는 딸이 다섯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1순위 딸은 일순이 네. 두 번째 딸은 이순이 네. 세 번째 딸은 삼순이 네. 네 번째 딸은 사순이 네. 다섯째는 누구일까요 자 미자 네 선생님 진분수는 자몇 번일까요? 1번 3분의 1 2번 3분의 3 3번 3분의 7자 4번 1과 3분의 1 정답은 무엇일까요? 자볼 사람? 자순 손자 모르는 거안들잖아 손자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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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분수는 음 분자보다 분모가큰 것을 진분수라고 합니다. 아아아 어, 명자, 명자야? 네. 선생님 어, 목사는데 물자 쏴달 수 있니? 네, 알겠습니다. 음. 자 여러분, 국립교회회장 네. 아시죠? 여기까지 어, 네. 이걸 외워서 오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물 가져왔어요 어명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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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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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마워. 네. 독자 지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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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 <봐. 웃음> 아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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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음, 자 외워야 됩니다. 어, 그거 너무 길어요. 아, 그러면 노래를 외우세요. 그거 노래로 외우세요. 그 노래로 외워 야지 노래. 어, 네. 어, 수학 시험이다. 자, 건네 가지 말고, 자 뒤로 돌려. Það er dýrður döljum Það er dýrður döljum 혼내놓지 마라 혼내놨다 뭐, 혼어 여기도 우리도 하나 놨고 똑같다 그 그렇지 그렇게 넣어줘 개개개 나왔네 개나왔 짜잔 콜, 콜. 콜. 어, 아니야 아니야 뭐야 어, 뭐야 너 먹었어? 어 먹었어 맞아 너는 던져 던져 나한테 던져봐 나한테 나한테 던져 잠깐만 알너왜왜야 우리 말판이 여기서 이렇게 가냐 여기였다고? 맞아요 여기서 이리 가야지 아니야 여기서 지야 아니야 이리 가는 와너왜 이렇게 안해 무슨 일로 오지? 맞지 맞어. 이아난 거지. 해야지. 아니지. 맞아. 맞아. 비자말이 맞다. 머이맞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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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량이야 아, 어머. 그래도 네. 래하지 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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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이 아니야. 래하세요 네. 여기 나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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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누군지 몰라도 우리 거 같이 갔어. 너 네가 가져갔어 누가 가져갔다고말은안 해? 저자는 천천니가 너무 강해요. 아그지네 기대라야 돼. 떨어져. 아. 거도 쳐버려. 아니냐, 무슨... <laughs> 어디 너가, 꺼내, 그러니까 버려, 아니야, 이굴 데려다 놓거 아니지? 어거 데려다 데려버려버려 이거. 려거 데려다 데려다 거려다데거다 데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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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려이 데려다 이려이 데려다 이려다데이다이려이 데려다 데려이 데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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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려다 지금 이구려이 데려다 데이다데려이 데려다 데려이데려들이려다데려이 데려다 데려서데려이 딱 집에 물고! 손들어! 손들어, 나도! 손들어 서있어! 그건 안아? 알았어? 야! 손들어 서있어! 아, 폭자야! 누구왜 그래? 누구? 친구가 발드는데, 누구들? 다 도망갔는데, 다자자줘 다, 다, 다. 니 너는 그랬잖아. 이거다그는 니가 그랬잖아. 거야. 먼저 내가 이겼는데 왜 네가 떡지를왜 뺏어 가냐고. 나도 너, 너, 미자인왜 너 가져가 늘단장너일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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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와. 너, 나, 너, 나, 나. 자, 미자하고, 자, 너, 야, 미자 간장. 어? 미자하고 다 데려와 이 씨. 니네 떡지 어. 아, 네. 네. 같이 했는데 왜 우리만 잡히게 만드냐고. 너 네가 니가 옆에서 그랬잖아. 뭔 머리 씨야 열을 넣는 니네가잘 그래.

잘하지? 잘한다. 잘한다. 잘하지? 근데 아잘 잡는다. 잘하지? 잘, 진짜 잘 잘하지? 아야! 아아마 괜찮아, 괜찮아, 아, 어? 나거 하나. 그 잡았잖아. 잡았네. 잡았네. 이거야? 왜잡고그래 이런 거였어? 어디? 어디가냐? 아이고! 우절하네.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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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봐, 해봐. 손에. 해봐 해봐 손에. 하나리 하나. 이거 너 갖다 줄게. 잘하네 잘하는. 잘한다. 두알 두할 두할이. 두할이 뭐라고 이게? 아니야. 어, 알 어. 우리 수상여행 가잖아. 오! 어. 그럼 우리 경연 대회 할 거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요즘 장자랑 지난 라지매들이 엄청 유명하대. 오, 진짜? 진짜. 몰랐어? 어. 어, 진짜. 이게 어. 유명해. 우리 단체로 그거 연습해 보고. 뭐? 정자랑 지난 라지매들. 혹시 하고 싶은 사람이 손들어봐. 저요. 맹자? 네. 일단 맹자. 자 하겐다 맹자다. 맹녀가. 맹녀가. 또 남자야? 자 남자. 야 우리 단장은 글씨도 잘 쓴다. 저요. 친구야! 어? 네. 어, 호부가 너무 많은데. 가시로 좀 많아지네. 네. 진짜. <laughs> 얘네들 내, 낮에 떡볶이 먹었잖아. 빨리 손들어! <laughs> 세 명. 하나. 세 명. 더 추천할 사람 없어? 맹장? 이쪽 분은왜 하나도 없냐? 걔네들하고 <laughs> <별로> 안 친해요. 떡볶이를 안어떡볶이먹어 춘자 추천할 사람. 손들어 봐. 응. 춘자? 안 하는 춘자. 거야. 하나, 둘, 셋, 넷. 내가 청무가 되면은 어 지금 우리 교실에 보니까 커튼도 없어 그래서 내가 커튼도 어 이렇게 쫙 쳐줄 것이고 그리고 니네들 가끔씩 내가 떡볶이 튀김 오뎅이 내가 이런 거좀 섞게 알았지 잘 부탁해 한 분위기를 위해서 반합을 해서 수학여행이 아니고 우리 반 여행을 한번 갔다 와. 여러분들이 할수 있는 일을 제가 도맡아서 이렇게 할수 있는. 일단 박수. 우리 <laughs> 반 총무가 된 춘자 박수. 뭐어 야, 사들 다들, 다들 잘싸왔네 <목소리> 어, 정자문 <정장은 맞아요>. 여러분. 제 이렇게 대는소세지도싸왔네 정변 정변은 뭐야? 님만 쌌다. 김농사진 님. 네. 어, 어 연자는 뭐야? 이게 비을스럽게 풀려고 그래. 멀리서 와서 그래. 봐블이 안싸왔어 내가, 내가 줄게. 어, 같이 날아먹어, <목소리> 내가 나눠 <나눠주고> 어, <목소리> 줄게. 반찬 이름 하나. <목소리> <목소리> 아 그리고 선생님 우리 는 순자. 선생님 저 무말랭이들 사어요 나눠줄 수 맛있지 않맛있내거 먹어? 내거 가져. 요내거어아세요 예, 예예 예. 너내또저러니 네. 여기 가 고리가 달려 가떠왜말못 해? 어? 그리고 공자. 너 복장이 이게 뭐야? 학생이 돼 가지고 복장 똑바로 못 해? 복장 똑바로 해. 치마 내려 이거. 치마 이게 뭐야? 무릎이 나와 가지고. 언 어, 오늘 내일 복장, 복장 똑바르고 내일까지 부모님 모시고, 알았어? 너도 마찬가지고.